안녕하세요. 사단법인 소비자 권익 포럼 공동대표를 맡고 있는 조윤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사단법인 소비자 권익 포럼은 주로 새롭게 발생되는 소비자 문제나 정책 의제들을 개발해서 국회나 정부하고 같이 포럼을 통해서 어떤 방안들을 도출하는 그런 활동들을 중심으로 하고 있고요. 최근에는 전자상거래법 또 수의사법 개정에 관한 뭐 이런 활동들을 집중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매년 한 10회 정도의 국회 포럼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여러 전문가들이 같이 이제 단체들에 참여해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글쎄요, 우선은 돌봄이라고 하는 서비스가 정부의 어떤 보험 체계에서 제공되기 시작한 경우가 이제 최근 뭐 한 10여 년 정도의 경험밖에 없기 때문에 일단 소비자들이 돌봄 서비스를 통해서 어떤 것들을 자기가 받아야 되는가라고 하는 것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좀 부족한 부분이 있어서 소비자들이 이제 이런 요양이나 돌봄에 대한 이해를 좀 수준을 높이는 뭐 이런 활동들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 생각이 좀 들고요. 두 번째는 중복적인 서비스가 또 굉장히 많으면서 동시에 사각지대도 굉장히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법이라든가 제도가 충분하게 현장의 문제를 커버해서 만들어지지 못하고 있는 뭐 이런 문제들이 이제 많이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 측면에서 뭐 크고 작은 다양한 주제들을 가지고 제도를 보다 더 단단하게 하는 노력, 뭐 이런 것들이 아직은 좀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돌봄이라고 하는 게 아동에서부터 노인까지 현재 그 현대 국가 복지사회를 지향하는 현대 국가에서 공통적으로 사회적 기능으로 전환이 돼 가고 있어요. 과거에는 그게 개인 가정의 문제, 예를 들면 뭐 담장 안에서 이루어지는 가정의 문제, 그래서 내 아이에 대해서 내가 뭐 체벌하는데 뭐가 문제냐, 사회가 왜 개입하냐, 뭐 이런 생각들이 굉장히 많았죠. 어르신들에 대해서도 그렇고 부모를 모시는 거에 있어서도 자식을 잘 두면 뭐 돌봄을 잘 받을 수가 있고 뭐 이런 것들이 뭐 쉽게 얘기하면 개인 팔자처럼 그렇게 치부가 됐는데, 현대국가 특히 이제 복지라고 하는 걸 저변에 깔고 굉장히 중요한 국가 정책으로서의 복지가 발전해 가고 있는 나라들에서는 돌봄 전체가 아동에서부터 어르신들까지, 노인들까지, 또 돌아가신 이후에까지도 그 돌봄의 과정들이 사회적 기능, 국가의 공적 기능의 일부분으로 이해되는 그런 변화를 우리가 겪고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미 그것은 개인 가정이나 뭐 개인사를 넘어서서 그 사회가 보다 더 안정적으로 발전해 갈 수 있도록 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서비스, 국가 서비스의 하나로 자리매김하고 있지 않은가, 이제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돌봄이라고 하는 게 과거에는 이제 개인이나 가정 안에서 해결해야 되는 사적 영역의 문제였다면, 지금은 이미 국가가 책임져야 되고 사회 서비스로서 공적인 영역에서 해결해야 되는 그런 내용으로 이제 전환이 돼 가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안정적으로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재정의 투입이라든가 법, 제도, 정책, 또 실제로 그 서비스를 이용하는 그 소비자들, 노인들, 또 그 가정들에 대한 보다 더 이제 체계적인 관리, 또 서비스 제공 방식에 대한 어떤 좀 구체적인 연구, 개발, 뭐 이런 것들이 적극적으로 좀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죠. 지금 이제 요양 서비스 같은 경우도 사실 이제 의료 행위처럼 하나하나의 요양에서 제공되는 서비스들이 어떤 근거를 가지고 있고 또 그것이 제공됐을 때 실제로 소비자들이 어떤 변화를 겪는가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보다 좀 근거 중심의 어떤 데이터들을 확보하고 행위 자체들을 그 개발해가는 이런 노력들도 굉장히 많이 필요한데, 그런 부분도 우리가 사회적으로 좀 많이 노력을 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돼요. 여전히 그냥 예전에 가정에서 가족들에 의해서 제공되는 수준의 것이 그냥 국가의 관리 체계로 넘어간 뭐 이런 정도의 그 수준에 여전히 머물러 있는 부분들이 좀 아쉽지 않은가, 뭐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지금 이제 우리 사회는 다른 나라들에 비해서도 훨씬 더 빠른 속도로 고령화, 초고령 사회로의 진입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충분하게 퇴직 이후에 돌봄의 기간들이 늘어났는데도 불구하고 이 기간을 대비할 수 있는 사회적인 어떤 준비 기간이 불충분한 상태에서 뭔가 급조한 제도들을 다양하게 활용하고 있는 상황에 있는 게 많아요. 근데 향후에 그럼 이게 변할 거냐? 변하지 않죠. 그 노인 인구는 계속적으로 늘어날 것이고 돌봄에 대한 사회적 요구나 개인들의 요구들은 점점 더 증가하게 될 것이고요. 국가의 기능이나 민간 시장에서의 역할들도 계속적으로 늘어날 것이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 장단기적으로 돌봄의 다양한 서비스의 개발 영역, 또 그것을 제공하는 그 요양사들, 제공자들에 대한 어떤 질적 수준을 높이고 정확한 평가가 이루어지도록 하는 방식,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꾸준하게 사회 전체가 발전시켜 나가야 될 필요가 있는 영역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전에는 사실은 직장에서 퇴직하고 나서 사망에 이르기까지의 기간이 굉장히 짧았지만 지금은 거의 뭐 40년 가까이를 그런 기간을 보내야 되는 경우들도 왕왕 발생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 긴 기간 동안에 일정 시간은 반드시 돌봄이라고 하는 사회적 서비스를 이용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데, 그럴 때 우리가 이 서비스가 보다 더 효율적이고 투명하고 그리고 이용자나 제공자 모두에게 좀 더 만족스러운 그런 제도가 되기 위한 노력들이 양측 모두에게 필요한 뭐 그런 부분이겠죠.
IT 기술이 발달해 가면서 이제 우리가 플랫폼 경제 이런 표현들을 많이 하는데, 정보를 갖고 있는 대규모의 어떤 조직이나 기업이 전체를 장악하는 이런 형태의 산업구조로 지금 굉장히 많이 변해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플랫폼 경제 상태에서는 뭐 더 큰 기업, 또 더 많은 비용을 가지고 쓸 수 있는 기업, 또 내지는 그런 데 있어서 가장 큰 규모는 사실 정부죠. 정부가 전적으로 뭐든지 다 뭐 역할을 더 확대해서 가는 뭐 이런 여러 관점에서의 주장이 있을 수가 있는데, 그런데 사실 장기적으로 놓고 보면 우리가 유럽이라든가 우리보다 먼저 이런 서비스들을 제공한 나라들을 보면 그 커뮤니티 중심, 그러니까 지역사회 단위의 소규모 서비스 제공 단위들이 질적 수준이 높아짐으로써 훨씬 더 참여자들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다. 거대한 공룡 같은 조직이 아무리 개인의 서비스에 개입을 하려고 해도 거기서 발생되는 문제 하나하나에 대해서 효율적으로 통제하는 게 현실적으로 어렵다라고 하는 이야기들을 계속적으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의료도 이렇게 대규모 병원 이런 시스템에서 커뮤니티 케어, 지역사회를 중심으로 한 그 소규모의 어떤 시스템이 효율적으로 움직이도록 하는 것들을 자리 잡도록 하는 뭐 이런 노력들이 여러 영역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돌봄 부분도 하나의 거대한 기업, 하나의 정부가 아주 큰 비용이라든가 인력을 투입해서 하는 게 아니라 소규모의 자생적이거나 또 경쟁력을 가진, 그러면서 그 커뮤니티 지역을 배경으로 지역사회를 중심으로 성장해 갈 수 있는 이런 체계들을 마련해야 장기적으로 그 지역사회와 돌봄, 지역사회와 가정, 또 지역사회와 그 돌봄을 제공하는 제공자들과의 연계, 뭐 이런 것들이 효율적으로 이루어지면서 발전해 갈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 흐름은 우리도 정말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들이 사회적으로도 토론이 많이 있고 이미 그런 방향으로 점차 시스템들을 발전시켜 나가기 위한 노력을 또 여러 분야에서 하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열린 돌봄 잡지 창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소비자의 한 사람으로서 저도 열심히 구독하고 또 참여해서 더 좋은 잡지가 되도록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